자, 그러면 이제 다시 plugin으로 갑니다. 저희가 지금 plugin에서 지금 이제 3개 남았는데 이제 Visual Composer 앞쪽으로 먼저 installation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WPRP add-on, 자, activate를 할게요. 그리고 다시 plugin으로 가셔가지고 자, 예전에는 activate를 하라고 나오는데, 자, 지금 현재는 대시보드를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Activate를 하러. 이건 나중에 하고요. 자, 그러면 플러그 쪽으로 한번 다시 가보시면요. 플러그인 쪽을 다시 가시면, 그렇죠. Activate 자동으로 지금, 예전에는 activate를 따로 해줘야 됐는데 이번에는 install을 하자마자 다 activate 자동으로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러면 여기 이 theme은 one click demo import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plugin으로 가셔가지고 이 one click demo 이거를 이제 찾아야 되겠는데 어디에 있을까요? 세팅에도 없고 여기 있네요. import demo data. 한 번 더 확인을 하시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번 더 확인을 해 볼게요.
이거는 뭐냐면 이 기능은 customize라고 해가지고 간편하게 최대한 빨리 웹사이트를 관리, 그러니까 세팅을 하는 거죠. 여기 보시면 네, 지금 현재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에 우리가 이제 데모를 불러와서 이걸 관리를 해줘야 됩니다. 일단은 닫을게요. 웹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적용이 되었는데 그냥 우리가 봤을 때 그냥 블로그 형식으로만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자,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제 다음 작업을 이제 진행을 해야 되는데 다음 작업은 다시 한번 제가 두 번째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